쥬스야, 대박이 좀 자게 놔두지, 왜? 어? 쥬스. 야, 야, 대박이 숨을 쉬어야 될 거 아니야, 쥬스야. 쥬스. 대박이 자기 냅둬. 쥬스? 대박이 졸려. 응? 대박. 응, 대박. 대박이 졸려. 쥬스. 그만해, 쥬스야. 응? 대박이 잔다잖아. 어? 쥬스. 아주 공놀이라면 환장을 하지, 쥬스가. 어? 왜 또 대박이 괴롭히게? 어구, 대박이 졸려. 응? 그만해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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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아, 또 왜 그래, 쥬스. 그거 팔하면 안 돼, 쥬스. 팔하지 마. 어? 쥬스, 그거 안 된다 했어. 또, 또. 어구, 대박이 졸려. 대박. 대박아? 어구, 대박이 졸려. 알았어, 알았어. 안 건드릴게. 아, 또 뭐하게, 쥬스. 또 뭘 그렇게 자꾸 찾고 다니고 있어. 아, 그만 물고 와, 쥬스야. 어? 그만 물고 와, 그만. 응? 쥬스야.